음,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영상을 좀 짧게, 그 이제 영상이 너무 길다고 그래가지고 그 이제 짧게 이제 그 중요한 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중요하게 웨이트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세 가지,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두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것, 웨이트에 이제 훈련, 그 다음에 식단, 휴식, 이 세 개거든요. 이 세 개만 지키면 무조건 몸이 만들어져요. 제가 장담합니다. 어, 저도 예전에 과거 사진 이제 제 동영상 거기 보면은 뭐 그 칠 년 before after인가 해가지고 제 고등학교 때부터 그 사진이 좀 이렇게 쫙 이렇게 슬라이드 되는 거 있거든요. 저 고등학교 때는 진짜 딱 정말 공부가 저는 너무 하기 싫었어요. 너무 하기 싫었는데 공부를 억지로 했거든요. 그래갖고 얼굴도 막 그 막 인상에 찌들어 있고 여드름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열 올라와가지고 엄청 확 차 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그래갖고 운동, 운동하고 이제 운동하고 식단하고 휴식 이거 잘 지키면서 몸도 바꾸고 얼굴도 이제 뭐 잘생겼다, 잘생겨졌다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그때보다는 훨씬 나아요. 그때는 거의 대인관계가 안 됐어요. 너무 못생겼어가지고 어딜 가서나 이제 못생긴 걸로는 지지 않았습니다. 그, 그때 당시에는. 예. 근데 이제 그 뭐 살도 빠지고 그 피부도 좀 그래도 막 여드름 트러블 이런 것들은 많이 줄고 하다 보니까 어 그래도 뭐 대인관계 하는 데는 솔직히 지장 없습니다. 뭐, 이- 아, 예, 뭐 혜택 받는 부분은 없는, 없더라 하더라도, 예. 그러니까 아무튼 그러면 먼저 운동부터 들어갈게요. 운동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일단 운동이 선행되어야지 바뀝니다. 네, 운동은 일단 근본 중에 근본인데 이제 또 점점 고수가 되어서 가면 갈수록 이제 또 다른 분, 다른 부분의 비중이 커지는 거죠. 초보자이실수록 운동의 비중을 많이 두시면 됩니다. 뭐 식단을 지키느니 휴식을 지, 지키느니 뭐 이거는 이따 생각하셔도 되고 먼저 운동. 예. 어, 그러니까 운동을 이제 제가 엠씨엠이라고 해가지고, 아, 엠엠씨라고 해가지고 되게 좀 어렵게 설명했던 부분이 있는데, 그걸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제가 예를 들어 가, 가슴 운동을 해요. 그러면은 가슴에만 집중하고 가슴이 타는 느낌, 이렇게 막 그 타는 느낌이라고 하는 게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 으 아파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있거든요. 막 타가지고 막 어, 어쩔 수 없이 막 안절부절하게, 안절부절까지는 아니고 막 아우 막 짜증나게 아픈 그런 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런 그 통증을 느끼는 것, 가슴에. 예. 가, 예를 들어 벤치프레스를 하는데 어, 난 그 여기 뭐냐 어깨 전면부는 아플 수가 있어요. 보조근으로 이제 좀 꽤나 많이 이제 협력하기 때문에 아플 수 있어요. 근데 가슴은 안 아프고 여기만 아프다, 여기만 근육통이 있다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그러나 그러니까 가, 그, 그렇게 잘못됐을 경우에는 하나하나씩 뭐 영상을 보거나 주변 지인분들, 운동 잘하시는 분들께 물어봐가지고 자세 교정하고 이제 자극점 교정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을, 운동으로서 이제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, 여기 먼저 익숙해지셔야 돼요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식단인데, 식단은 솔직히 다 알아요. 뭘 먹어야 될지, 뭘 안 먹어야 될지, 언제 먹어야 될지, 몇 번 먹어야 될지. 그럼 모르시면 지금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제가 육십 킬로그램급을 목표로 이제 대-, 다이어트를 준비한다고 할 때, 그러면은 닭가슴살 육백 그램 나와요. 예, 고구마는 주먹만한 것, 주먹만한 것 다섯 개. 저는 사실 시합 준비할 때 세 개 넣긴 한데, 저는 이제 탄수화물 좀 되게 줄이는 편이어가지고, 근데 좀 다이어트를 장기적으로 길게, 길게 할 거면 닭가슴살 육백, 몸무게 육십 기준 닭가슴살 육백, 고구마 다섯 개. 그리고 야채를 많이, 뭐 양파나 브로콜리나 뭐 이런 양배추나 뭐 이런 즙들을 많이 마-, 먹어도 되고, 물은 엄청나게 많이, 최대한 마실 수 있는 만큼 십 리터도 가능, 십 리터까지도 괜찮. 예. 물론 이제 체질에 따라서 그 정도 되면은 신장에 약간 부담이 갈, 가는 체질일 수도 있겠지만, 그거는 그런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이제 본인이 자세히 공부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육십 기준에 육십다섯이죠. 예. 그러면은 칠십 킬로그램 기준이면은 칠백 그램 여섯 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근데 팔십 킬로그램이면은 닭가슴살 팔백 그램에 그 뭐냐 고구마 일곱 개 뭐 이렇게 하고, 근데 고구마를 그렇게 먹는데 좀 살이 늦게 빠진다, 내가 원하는 만큼 빨리 빠지지 않는다, 그럴 때는 고구마 한 개씩 두 개씩 줄이면 돼요. 줄이면 되고, 어 이제 뭐 닭, 그 너무 배고프다 이러면은 닭가슴살을 플러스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 백 그램까지 괜찮아요. 저도 이제 칠백 그램 먹는 날도 있고, 아, 줄여서 먹진 않는다, 참 그러고 보니. 그러면 플러스 백 그램까지는 거의 괜찮다고 봐요. 됐죠? 그러면 일단 식단도 지켜졌, 이 직, 그, 알게 됐, 알게 되셨죠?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여섯 개에 나눠 먹으면 돼요. 싸다니면 돼요. 이제 도시락 싸다니는 거 쪽팔린다고 이제 뭐 안 싸다니고 그러는데, 저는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도 그 닭가슴살 뭐 고구마 이거 뭐 해가지고 그 수업, 그 수업 시간에 먹진 않죠, 당연히. 그 쉬는 시간에 가면 이거 뚜껑 까가지고 구석에 앉아가지고 쪼그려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엄청 불쌍하게 그것도. 그러니까 그 닭가슴살 냄새 많이 나니까 그 사람들 많은 데서 못 먹잖아요. 그러니까 구석지 막, 그래도 화장실 가서 먹진 않아요. 뭐 계단이나 뭐 흡연구역 가가지고 먹거나 그렇게 하거든요. 제가 이제 사실 흡연자긴 해가지고, 예. 그 흡연 그 딱 거기서 바로 먹고 이제 흡연하고 이제 화장실 갔다가 이제 다시 수업 들어가면 딱 십 분 끝나 있어요. 예. 그렇게 그러면 이제 식단도 아무튼 마무리 된 거죠. 야채는 많이 드셔도 돼요. 그리고 나트륨 같은 부분도 사실 뭐 김치 이런 거는 괜찮아요. 김치 뭐 고추, 양파, 피클 뭐 이런 거 그 괜찮은데, 그 그런 나트륨 있는 음식들 먹으면은 좀 빠지는 게 눈에 더디게 보여요. 빠지긴 빠지는, 빠지는 정도는 거의 비슷하긴 해요. 근데 눈에 더디게 보이기 때문에 그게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트륨도 되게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성격 급한 사람들은 빨리 줄이면은, 아, 빨리 줄는 게 보이면은 또 이제 신나가지고 더 열심히 하거든요. 그런 케이스들, 그런 케이스들은 나트륨도 한번 줄여보세요. 네.
음, 그 다음에 휴식. 휴식은 아, 잠 많이 자세요. 잠 많이 자시고 이제 휴식할 때는 이제 보충제들이 좀 필요하겠죠. 좋은 보충제들. 뭐 이제 그 숙면을 돕는 제트엠에이라든가, 제트엠에이가 이제 또 그 굴이랑 아연에 많은, 아니 굴에 많은 이제 아연, 마그네슘 뭐 이런 친구들이 많거든요. 그럼 굴이 남자한테 좋다 하잖아요. 테스토스테론 이거를 이제 이 호르몬 그 생성, 분비 이런 거 할 때 도와주는 물질이 그 굴에 있는 아연, 마그네슘 이런 것들 친구들이에요. 그거를 이제 그 캡슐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그 제트엠에이 드셔도 좋고, 뭐 아르기닌, 아르기닌은 이제 혈관 뭐 확장, 혈액순환 이런 거 도와주는 애들이라서 얘도 도움되고요. 어, 또 비타민, 비타민 B군 이런 거는 이제 단백질, 근육 합성에 이제 도움이 많이 되고, 어, 또 이제 지금 생각나는 게 그때 얘기했던 거 글루타민, 글루타민도 이제 아미노산으로 좋고, 비씨에이에이 뭐 해가지고 또 이제 에이치엠비, 에이치엠비는 사실 뭐 큰 도움 되는지 모르겠고, 관절 아프신 분들 글루코사민 드시고, 어, 뭐 이제 뭐 마카가 또 테스토스테론 성, 그 거기에 좋다 좋다 해가지고 저도 먹어봤는데 뭐, 뭐 쏘쏘해요. 그냥 뭐 플라시보 효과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한약으로 추천드리자면은 뭐 체중 증가를 위해서는 보중익기탕, 뭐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이제 마황탕, 아니 마황탕이 아니고 마황이 들어간 그 마황으로 주, 마황이 주, 그 주 약재로 된 그 한약들, 그 보통 가면 한약 가면 다이어트 한약 지어주세요 하면은 거의 다 마황 들어간 한약이에요. 예. 근데 그 마황에 대해서도 진짜 그 더 할 얘기가 많긴 한데 이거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보충제는 그러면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이제 잠은 이제 규칙적으로 많이 주무시고, 네, 다 아시잖아요. 이제 술 줄이시고, 담배 주, 담배, 담배는 그래도 그나마 좀 영향이 덜, 덜해요. 체감상. 저는 이제 대회 준비 때는 술은 일절 끊고 담배는 그래도 좀 피긴 핍니다. 이것도 이제 그 곧 끊을 거긴 한데, 예, 그 흡연자분들 같이 노력합시다. 예, 그 백해무익하다는데 그 뭐, 네, 열심히 가지고 노력해서 끊도록 합시다. 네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운동, 그 다음에 뭐야, 운동, 식단, 휴식 이렇게 중요한 거 세 가지, 예, 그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내일, 내일 대회인데 그, 아, 좀 성적, 성적을 떠나서 그래도 후회 없이 잘 하고 오겠습니다. 뭐 감사드립니다.